안녕하세요, 으뜸대장입니다. 요새 엔씨에서 신규 게임을 냈어요. 아이온 투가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아이온 투 관련해서 육성 가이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구간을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그 레벨 아래에 전투력이 있어요. 이 전투력 레벨로 구간을 분리해서 삼 단계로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 일 차 구간 보겠습니다. 천을 찍는데 만렙을 찍으면 구백에서 천 정도가 되고요. 메인 퀘스트를 위주로 진행하되 메인 퀘가 끝나면 유일 무기와 팔찌를 줍니다. 그리고 중간 각성 이 백 퍼센트를 채우는 구간이 있어요. 백 퍼센트를 채우는 구간에 서브퀘 그리고 봉인 던전 해가지고 필드에 물음표로 표시가 돼 있을 겁니다. 그거를 깨주시면 백 퍼센트를 채워서 각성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유일 장비 제외 희귀, 그러니까 파란색 템을 얻었을 때 한 오 강 정도로 맞춰서 진행을 하는데 메인퀘 미는 데까지 무리 없이 진행이 됐고요. 원정 같은 경우는 불의 신전, 여기서 무기를 파밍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운이 좋아서 약간 좀 그 늘어짐, 이렇게 늘어난 무기를 파밍을 했는데 너무 무리해서 포인트를 쓰진 마시고 원정 들어가시면 탐험에 불의 신전이 있습니다. 유일 무기만 끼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삼, 사 회 정도 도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나머지는 서브 퀘스트 진행, 이렇게 하시면 천 정도의 전투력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차 구간입니다. 만렙 이후의 spec up 부분인데요. 일 일 던전 강화석 파밍하는 구간이 있고요. 원정 탐험에서 드라움니르 슈고페스타에서 유일 장비 파밍, 그리고 무기와 가더는 십 강을 먼저 찍어 주십시오. 그리고 나머지 장비들은 순차적으로 강화해 주시면 됩니다. 봉인 던전, 이 부분은 필드에 아까 물음표 표시라고 했죠. 이거를 백 퍼센트 하셔야 됩니다. 거기에서 데바니온, 그 다음 허리띠, 허리띠 강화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는데, 데바니온 같은 경우는 보시면 뭐 추가 방어력, 생명력, 정신력, 치명타 등등 옵션이 돼 있고요. 스킬 레벨, 패시브 레벨, 액티브, 패시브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데바니온 포인트가 기본이 되는 스펙의 내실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살성이다 보니까 이런 네 구석에 있는 재사용 감소, 전투 속도, 지켈에서는 피해 내성과 피해 증폭 요런 부분, 바이젤에서는 치명타 피해 증폭, 네, 요렇게 찍어줬습니다. 트리니엘은 다다니트까지만 해주고 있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데바니온 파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허리띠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오 강에 있는데 이게 지금 시공 반대편을 들어가서 파밍을 못해서 지금 오 강에 있거든요. 요거는 유일 장비로 만들려고 하면 봉인터 가가지고 강화, 이 주문서를 파밍을 해야 됩니다. 살 수 없어요. 그래서 필드에서 물음표로 되어 있는 봉인 던전을 파밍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주둔지로 표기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시간별 시공 퀘스트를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하루에 네 시간 간격으로 총 여섯 번 열려요. 그래서 두 시, 여섯 시, 열 시, 그 다음 오후 두 시, 그 다음 오후 여섯 시, 오후 열 시 이렇게 여섯 번 열립니다. 인원 제한이 있기 때문에 미리 시간 체크하셔서 준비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주신의 흔적. 저도 지금 필드는 아직 진행 중이거든요. 근데 어비스는 끝냈어요. 그래서 어비스와 필드, 주신의 흔적을 찾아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아래에 데바니온 포인트도 주고요. 격전의 amulet, 그리고 피브이피, 피브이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격전의 amulet은 피브이피, 그리고 계시의 amulet은 사냥용 피브이이, 이렇게 두 가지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 구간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나면 천사백 정도가 넘어요. 천사백 정도에서 그 다음 이제 삼 차 구간으로 넘어갑니다. 제가 지금 삼 차 구간을 곧 뚫기 전인데 요 삼 차 구간 천팔백 정도입니다. 여기서 어비스, 초월, 원정 요거를 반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우선 해야 될 게 어비스 포인트 수급을 해야 되는데요. 피브이피, 사냥, 아티팩트, 회랑 돋는 거 여기에서 할 수 있어요. 요거를 보시면 아티팩트 같은 경우는 요거를 마족과 천족에서 이기면 하루 오 분씩 각 세 개, 한 개씩 오 분, 십오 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브이피 같은 경우는 이 맵에서 어디든 돌아다니시면서 피브이피를 하셔도 되고, 아까 시공으로 넘어가셔서 시공에서 피브이피를 하셔도 됩니다. 요 우선순위는 어비스 포인트로 악세 장비를 구매하시는 걸 좀 추천해 드려요. 저도 지금 반지 두 짝을 맞춰놨는데 다음은 귀걸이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어비스 들어가시면 교환상점의 장비 하단부에 이렇게 있습니다. 반지는 삼만 천육백 포인트, 귀걸이는 사만 이천 포인트, 이렇게 해서 악세에 맞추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초월 던전이 있어요. 이 초월 던전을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요 아르카나라는 세팅이 있습니다. 메뉴에 보시면 아르카나가 있고요. 이게 스킬 레벨과 기타 패시브 같은 능력치를 올려줍니다. 이게 전투력을 꽤 많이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천팔백을 넘지 못했는데 여기 초월에 들어가시면 보상을 이렇게 줍니다. 아르카나 관련해서 사 단계 정도까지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저도 지금 이 단계 하고 있는데 이게 S등급이 돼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에서 사 단계까지 진행해서 아르카나 파밍을 하시면 천팔백 구간 뚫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걸 진행을 하고 있고 총 아르카나는 종류가 다섯 개입니다. 성배, 양피지, 나침반, 종, 거울 각각 하나씩 낄 수 있어요. 내가 어떤 액티브 스킬을 낄지, 어떤 패시브 스킬을 낄지 선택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정의 정복 부분이 있습니다. 자, 원정 메뉴에 들어가시면 탐험이 있고 정복이 있는데 정복을 들어가 주세요. 크라우 동굴, 여기서 이제 영웅 무기 그 장비가 나와요. 드랍률이 좀 낮기 때문에 확률은 정말 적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뭐 이렇게 때문에 좀 할 수 없지만 여기서 장비 파밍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늘어난 무기가 있기 때문에 요 무기는 파밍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드라움니르로 가서 가더 파밍, 그 다음에 방어구 영웅 파밍 중에 있습니다. 우르구구도 저는 해야 되는데 아직 진행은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빈 유일 부위가 있다, 아니면 영웅 장비를 맞추려고 한다 하시는 데에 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천육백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서 맞춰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이천까지 돌파 가능하실 거예요. 그리고 일 일 주간 퀘스트, 내가 퀘스트, 어, 게임을 접속한다 했을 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제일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게 있어요. 자, 사명 퀘스트 그리고 어비스 일 일 퀘스트가 있습니다. 사명 퀘스트는 요 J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사명 이렇게 나와요. 하루에 다섯 번을 수행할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음, 지금 제가 어비스 퀘스트를 받아놨기 때문에 지금 안 받아지는데 요 사명 퀘스트 전승 희귀 뭐 이렇게 등급이 있는데 그걸 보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이 조금 가려져서 채팅창을 가리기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섯 개 하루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일 일 퀘스트에서 주간 퀘스트로 바뀌었어요. 어비스 들어가시면 여기 지령서 의뢰상인이 있어요. 이름이 슈프링인데 대화를 거시면 캐릭터별 해서 주간, 주간 초기화예요. 그래서 요거를 다섯 개씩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요거까지 해주시면 될, 그 일 일과 주간 퀘스트는 끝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급 의뢰 메뉴에 가시면 콘텐츠에 보급 의뢰 요 부분이 있고요. 눌러보시면 하루하루 긴급은 매일 바뀌어요. 여기서 어비스 포인트를 추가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긴급 퀘스트 해주셔도 되고, 그리고 주간으로 하는 주간 퀘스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즌별로 하는 시즌 보스에서만 나오는 템, 제작에서만 나오는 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도 어비스 포인트를 수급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아이온투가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요 육성 가이드를 좀 정리해봤고요. 게임 플레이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